70이 넘으면 반드시 경계해야 할 사람들. 유난히 친절한 낯선 사람, 처음부터 과하게 잘해줍니다. 이름, 가족, 재산 이야기를 빨리 묻습니다. 부모님 생각나서요 라는 말이 잦습니다. 친절이 빠를수록 의심, 돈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꺼내는 사람, 투자, 공사, 공동구매, 동업 이야기, 어르신만 알고 계세요 라는 말, 급하다고 재촉합니다. 노인 대상 사기의 시작, 종교명상 치유를 빙자한 사람, 선택받으셨다. 기도하면 재물병 해결, 헌금 후원 특별비용 요구, 믿음과 돈을 함께 요구하면 위험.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사람, 자주 찾아오고 대신 일을 처리해 줍니다. 통장 도장 비밀번호를 맡아주겠다고 합니다. 점점 가족을 멀리하게 만듭니다. 재산 접근 신호, 공무원 기관을 사칭하는 전화, 검사, 경찰, 금융감독원, 계좌가 위험하다. 지금 바로 조치해야 한다. 공식기관은 절대 전화로 돈 요구 안함. 지나치게 예의 바른 젊은 지인, 말은 공손하지만 거리 조절이 없습니다. 차용, 보증, 명예 사용 요청, 잠깐만 도와주세요. 예의와 책임은 다릅니다. 재혼동거를 서두르는 이성, 외로움을 빠르게 파고듭니다. 재산, 집, 연금 이야기가 잦습니다. 법적 절차를 싫어합니다. 감정이 빠르면 계산도 빠릅니다. 건강을 과장하는 판매자, 건강식품, 기기, 약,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비싼데 환불은 어렵다고 합니다. 불안감을 팔고 있습니다. 대신 결정해 주려는 사람, 어르신은 잘 모르시잖아요. 선택권을 빼앗습니다. 기록을 남기지 않으려 합니다. 존중 없는 도움은 위험. 혼자 고립시키는 사람, 자식 말 듣지 마세요. 주변 사람은 다 나쁩니다. 오직 자기 말만 믿으라고 합니다. 고립은 모든 피해의 시작. 마지막 한 줄, 70이 넘으면 사람을 조심하는 것이 건강관리입니다.